우와! 8인데요? 이거 뭐야?
더 높은데요?
이거 잘못된 거 아니에요?
농사의 신.
많이 자랐네.
야, 형, 제 거 보셔.
아니 그러니까 지금 은희 거, 내 거하고 이제 은희 거는 그만그만한데, 야, 상선이 네 거는 그냥 거의 막 하우스 천정까지 올라왔어.
어. 그리고 달라요. 딱 봐도, 눈으로 봐도.
그러니까
제 거는 어느 정도 큰 듯한 맛이 있고, 오, 이 가운데 찢어졌다.
이거 왜 그러지? 이거 왜 이런 현상이 나왔지?
아, 형. 아, 제 거는 안으로 호스를 깔았잖아.
아, 너는 터널 안에다가 호스 깔았지?
예.
아, 그 차이구나. 아니 차이가 확 나, 눈에 봐도.
그죠? 이게 유치원생이면 저는 한 초등학생 느낌?
그러니까 이거 초등학생 됐네 벌써 네 거는. 우리는 아직도 저기 유치원인데 진짜.
근데 터널만 왜 제 거만 찢어졌지, 위에가?
여기가 바람이 셌나 보지 뭐. 아, 괜찮아. 근데 어차피 나중에 그 터널은 어차피 구멍 뚫어줘야 돼 나중에. 뭐 그래도 나쁘지 않네. 여기까지 잘 자랐어.
형, 이 정도는 터널을 뚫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는? 비닐에 닿으니까? 이거 치고 올라오라고 비닐을 뚫어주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더 막 견딜 수 없을 만큼 이럴 때 이제 구멍을 내서 이제 밖으로 빼줘야 돼.
아, 아직은 아니고.
좀 더 있어야 돼. 근데 니께 하여간 확실히 잘 자랐네 이거. 야, 좋은데 분양받았네.
<laughs> 아, 저는 이게 신기하더라고.
아, 참. 농사 처음 져가지고 야, 이거 니께 제일 나 지금 현재.
하모.
야, 이 물호스 차이가 이렇게 나나?
제가 보니까 한 일주일 있으면 이제 중학교 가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넌 다음 시간 오면 바로 이거 구멍 뚫어줘야 돼 이거.
네.
아이고 참.
아, 저 뭐 일거리요?
하여간 우리 구원받은 이놈의 바람 때문에, 아유 바람 바람.
아, 근데 너무 질폭이요.
그러니까. 아유. 아 잠깐만. 아 그나저나 저기 은희는 왜 안 와 아직까지?
왜 저한테 물어봐요? <laughs>
은희 왜 안 와요 지금?
저도 모르겠습니다. 풍랑주의보, 풍랑주의보.
아니 얘는 은희는 내가 없어서 얘긴데 꼭 뭐 파종할 때만 되면 안 나와요.
예.
지금 이 자리에 없는 은희 있잖아.
은희 언니도 그러니까.
은희 거는 뭐 지가 다음 주 와서 심다. <laughs> 그 시기를 놓치면 안 되는데.
시기를 놓치면 안 된다잖아요. 네.
매일 걔 안 나면 우리가 계속 해줬잖아. 심는 것도 다 해줬고. 어? 한 번쯤은 본인도 느껴봐야 돼. 그래서 그때 가서 같이 도와주자고요. 우리가 다 같이.
그러니까 쟤네 작물들도 알아. 이게 내 주인이 와서 해주는 건지 나 놈이 해주는 건지 그걸 안다고. 작년에 그 방울양배추, 미니양배추 심을 때도 얘 못 왔거든.
파종할 때가 제일 힘든가요?
아 힘든 것보다도 그때도 실명제로 했거든.
아하.
지금 오늘 우리가 지금 작업해야 될 그린비스 이거 줄기콩 이것도 우리 육묘도 우리 실명제로 한 거잖아.
예.
이거 심어야 되는데 지금 누가 심어주냐고.
마음 착한 제작진? <laughs>
아니 게다가 작년에 미니양배추 파종할 때 얘가 안 나와서 제작진이 해줬다고.
예. 아하.
근데 나중에 수확을 한 거 보니까 얘게 제일 잘 됐어. 그 배가 아파. 어?
이게 참.
아니 노력한 사람이 더 좋은 결과를 얻고 결실을 얻어야 되는데, 아니 파종할 때 안 나온 애가 제일 결실이 좋으니까 수확이 좋으니까 배가 안 아프겠냐고. 어쨌든 니 거 내 거 실명제로 심긴 해야 되잖아.
예?
심긴 해야 되니까 니 거 내 거 먼저 심자.
그래요.
그리고 은희는 뭐 그때까지 오면 자기 거 심는 거고, 아니 뭐 우리가 도와줘야지 뭐.
난감하네.
야, 니 거 육묘한 거 잘 됐네 이거. 이거 보니까 어때?
근데 저 이게 처음이거든. 그냥 제가 한 거라고는 시키는 대로 해가지고 심어놓은 거고, 그리고 나서 이 정도 자랄 때까지 처음 본 거 아니에요?
그렇지.
신기하지.
요만한 씨 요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육묘해놨는데 이게 벌써 큰 거야 이렇게.
예. 오묘하지.
몇 주 만에.
예.
어떻게 할까?
아, 제가 안쪽에 심을게요, 안쪽에. 요거 두 개.
이 안쪽으로 간다고?
두 개, 두 개.
두 개?
예. 그리고 형이, 예.
그럼 내가 가운데.
그리고 마지막에 은희가 와서 마지막 예.
은희가 가운데. 왜냐면 대체적으로 보면 요 밖에 있는 게 잘 안 되더라고. 그러니까 은희가 오늘 또 파종할 때 늦고 있으니까 어쨌든 분양을 저쪽으로 주고 너는 이쪽 두 줄, 난 이쪽 두 줄.
예. 오케이, 오케이.
30cm 간격.
예.
그리고 지금 여기 봐봐.
깊이는?
이랑 같은 거나 이런 게 좀 이렇게 저기 어스러진 데 있잖아.
예.
삽을 가져와가지고 저건 좀 정리하면서 심고 나가자고.
아, 제 거는 똑바로요.
아, 그럼 네가 이쪽으로 해. 나. <laughs> 어쨌든 알았지?
예, 예.
심는 건 지난번에 초당옥수수 심듯이 꼭 눌러가지고 덮어만 주면 돼.
아.
간격만 유지하고.
이건 비닐 안 쳐도 되나 보네.
아, 이건 비닐 안 치고 그냥 노지에다 바로 심는 거.
예, 알겠습니다.
자, 갑시다.
예.
아하, 야, 이거 육묘한 게 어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자랐어.
이게 제 거예요. 아, 네.
아니다. 이거는 이거를 다 가져갈 일이 아니다.
그치.
아, 머리를 써야지. 하나는 저따 놓고
호미가. 형, 이장님 저쪽에 가면 있는 거죠, 호미.
가서 호미 같은 거나 저기 그 삽하고 골갱이 같은 거 몇 개 챙겨와봐.
골갱이가 뭐예요?
이거 있잖아.
꽃갱이?
골갱이 같은 거 이렇게.
누구 어디에 살고 지어다
이 호미가 아니네요.
그럼 뭔데?
호미는 이건가? 이거.
걸로 할 거지.
아니, 할머니 콩 심는다니까요, 콩?
꽤 콩 심는 걸 영이
이거 너무 얇잖아요.
무슨 알로 하게?
예? 아, 그건 낫이죠. 아, 제가 바보요?
아니 이걸로 한다게 콩 심는 거다. 이걸로 팡 이걸 심는
이게 너무 얇잖아요.
자가들이 영팡 신금이네 영 어구 거들겨 녹은 것만 하는 거라.
하여튼 이게 맞아요? 형!
꼭 갖다 놔.
<laughs> 어디요?
아주 근데 그냥 어디를 던져보지 마라.
이장님이 낫 주더라, 낫! 이거?
아, 잠깐만.
저 본인은 재미가 좀 없어.
이장님, 그 지난번에 저기 뭡니까? 저 초당옥수수 심어 이거 있습니까?
15,000원 전화 팔아주고 18,000원짜리인데 새 거야 하나 15,000원이면 났어.
예.
아니 저가지고 그렇게 지내냐.
15,000원 내나?
그걸로 쉽게.
이쪽에 있어.
아, 이쪽에?
아! <laughs>
지난 시간에 했다는 거.
야, 진짜 이 생각을. 지난번에 이거 심을 때 보니까 이거 편하더만.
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지난 시간에 보니까.
형, 2인 1조.
알았어.
제 거부터.
네 거부터 해야 돼?
왜냐면 이렇게 해나가야 되니까.
알았어, 알았어. 자, 그럼 모종판에서 내가 모종만 빼주면 되는 거야?
그러고 잠깐만요. 예.
오케이. 자.
여기서부터 아니면 좀 더 들어가서.
아니, 여기 기준 잡아, 여기 하우스. 요 앞에, 여기 앞에서부터.
아, 그래요?
오케이. 자, 이걸 뽑아서 넣어주면 돼?
예.
이렇게 떨어뜨리면 돼? 아이고, 씨.
예.
이렇게?
하고, 살짝 벌리고, 그대로 올리면 되는 거죠.
흙은? 흙은 어떻게 덮어?
손으로.
아, 손으로 덮는 거야?
아니, 일단 형 쭉 가죠. 쭉 가. 쭉 간 다음에 덮는 거 나중에 한꺼번에.
무슨, 지난번에도 이렇게 했어?
예. 아, 그때는 이 묘종이 이렇게 안 컸는데 지금은 잎사귀가 걸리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맞아?
예.
지난번에 그냥 바로바로 박힌 거 아니었어? 30cm야. 에. 너 혼자 해. 나 이걸로 안 할래. 그냥 나 손으로 심을래.
아, 이거 나 혼자 못이야. 2인 1조요.
아, 싫어. 너 혼자 알아서 해. 나 이게 편해. 이게 편하고서 이게. 딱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바뀌어만 하면 되는데 언제 또. 너 혼자 해, 알아서. 몰라.
아, 이거 <laughs> 2인 1조라니까?
아, 난 이게 빨라. 은희 올 때까지 기다리든가 그러면. 난 이렇게 할래. 이렇게 하고 툭툭 하면 그냥 바로바로 심기는 거. 아, 그거. 아이고, 뭐야. 이거 너무. 이렇게 심어나가면 되지 뭐.
에이, 나도.
<laughs> 야, 그거 놔뒀다가 은희는 그렇게 하라고 그래.
아니, 이거는, 이것도 괜찮은데, 혼자는 못하니까.
2인 1조가 돼야 돼?
혼자 할 거라면 형님처럼 손이 빠르죠.
봐봐, 벌써 이만큼 심었는데. 쭉쭉 가면 되지. 잠 한 줄, 두 줄. 아, 내가 여기서부터 가는 거. 아, 여기도 내 거구나.
형, 기계로 하자, 기계로.
아니야, 아니요.
이거 무릎 아파, 무릎.
아, 이게 그래도 편해. 난 원래 기계랑 난 친하지 않아.
아, 허리야. 아, 허리야. 아우. 아, 힘들어. 아우. 일로 와, 고생했어. 아유. 일로 와, 상선아. 아유, 아유.
이장님 농기계 제자리에 잘 갖다 놓으라고 한마디 하시더니.
잘 놔야지, 자기가 쓴 거는. 이거 깔고 앉아.
아, 아니.
아우. 야. 야, 이게 너 두 줄, 나 두 줄, 우리 거 심어놓으니까 좋다.
아, 형, 뭐 한 거 같지 않아?
뭐 한 거 같지?
네.
근데 너 같은 경우는 이게 감회가 새로울 거야. 왜냐면 우리는 여러 번 느꼈지만 너는 지금 농사 들어서 처음으로 네 손으로 씨 뿌려서 육묘해서 그걸 땅에 심은 거 아니야.
네. 네.
그렇잖아. 근데 이게 또 이제 자랄 때 봐봐. 그 감동은 야, 애 키우는 거야, 애 키우는 거. <laughs> 3년 해보니까 아, 이제 농사에 조금 이제 뭔 좀 알 것 같아. 뭐 이제 뭐 이런 거 육묘하는 건 기본이고 이거 심는 것도 예전에는 와, 이거 어떻게 심어야 되지 막. 근데 요즘은 그냥 푹 푹 하는 거 보면 야, 역시 이게 농사도 3년 차 하니까 이제 조금 알 것 같아. 이제 조금 진짜.
전 잘 모르겠으니까 잘 좀 알려주세요.
넌 이제 시작인데 뭐. 왜 잘하는 거야 그래도. 잘한다는 이유는 은희처럼 이렇게 지각 안 하고 <laughs> 늦게 오고 이러질 않아서 넌 잘하고 있는 거야. 아이씨, 가자. 은희 거 도와줘야지 뭐.
<laughs>
에이.
도와주러 가면서 장갑을 왜 놓고 가? <laughs> 도와줄 마음이 없는 거지?
아이씨.
아, 장난 쳤다가요.
아이고 빨리 해. 아유 바람 바람. 아유.
죄송합니다.
너 지금 뭐 하는 애야 지금?
죄송해요. 비행기를 놓쳤어요.
그 말이야, 그 후배 하나 들어왔다고 막 후배 군기나 잡고 말이야. 선배가 똑바로 본을 보여야지. 오늘도 특히나 이거 그린빈스 이거 오늘 심는 날인데 뭐 심을 때 안 오더라. 늦게 오거나.
아니에요. 지난주에 심었잖아요, 같이. 죄송.
이유나 들어보자. 왜 늦은 거야?
비행기를 놓쳤어요.
아까 비행기를 왜 놓쳤냐고.
차가 너무 많이 막혀가지고요. 월요일.
사고가 한 번 나니까 너무 많이 막혀가지고. 비행 공항 가는데 원래 1시간이면 가거든요.
근데
근데 거의 2시간 정도 걸렸어요. 1시간 반?
그럼 미리 예측을 하고 미리미리 나와야지.
예측하고 1시간 <laughs> 나온 거예요.
이거 지난번에 우리 육묘했던 거 묘종 알지? 그린비스, 줄기콩.
네. 네.
너 없는 사이에 저쪽 안쪽 두 줄이 상선이, 요 두 줄이 내 거, 이 두 줄이 은희 네 거야.
네. 네.
그리고 저 마지막 끝줄이 지금 우리 제작진 거, 제작진 거.
잘랐네? 근데 엄청 잘 자랐네? 밥 다 간 거예요? 다 이 고랑 지금 다 만드시고?
지금 네 거하고 제작진 거는 하여간 지난번에 그 우리 초당국 그걸로 해서 구멍만 내놓은 거야.
네, 네, 네. 네.
네 거 네가 다 덮어. 알았어? 어? 알았어?
네.
덮으라고.
네.
야, 상선아, 이제 우리 좀 쉬자. 빨리 해. 너 이거 끝나야 우리 점심 먹고 본계 갈 거야. 농사 3년째 짓는 사람이 말이야. 정신 못 차리고. 뭘 하자는 뭘 하자는 거야, 지금. 에이씨. 조합장님! 여기, 예. 오늘 이 농가는 또 저희를 부르신 이유가, 예.
이 감귤이 카라향이라고 우리 상품명이 그렇게 등록이 돼 있거든. 우리 감협. 예, 이제 상표로 등록이 됐는데 좀 특이해.
예, 예.
그래서 이제 이것이 온주밀감 계통인데 온주밀감 계통이 제일 느린 뭐야.
예.
제일 늦어.
아, 출하시기가.
오.
늦어서 이제 과거에는 하우스가 있기 전까지는 겨울철 추워버리니까 재배를 안 했어요.
아하.
그래서 이제는, 그래서 저도 이제는 이제 우리 그 제주도에는 이제 하우스가 생겼잖아요.
예, 예.
그러면 이제 이걸 가지고 제일 늦은 품종, 늦게 수확하는 품종을 해를 넘기면은 이 시기에 따면 제일 빠른 품종이 돼.
아하.
아.
과거에는 예, 단시간에 극조생이 아니고 이제는 이거는 해를 넘기면 극조생이 된다는 거야. 지난번 수름이 다음으로.
예.
그래서 이런 자간을 가져서 이제 이거를 한번 이제 시도한 게 2008년도에 우리 내가 감귤연구소 연구관으로 있을 때 선발된 품종이거든. 느림의 미약, 미약.
느림의 미약.
빠른 것보다는 느리지만은 이제는 환경이 변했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이 품종이 이제는 제주도에 알맞은 품종이고 가온도 안 해도 돼. 그러면 이제는 앞으로 이거를 이제 3월, 4월, 5월, 6월만 생산될 수 있는 품종들이 앞으로 개발돼야 돼. 그냥 이것이 지난번에 수름이오고 이것이 대표적이 된 거지.
오늘 또 이 농가를 와서 느끼는 건데 조합장님 항상 하신 말씀이 이제 1년 연중 계속 감귤이 출하될
좀 달라. 몇 개가.
아, 줄어들 것이다.
것이다. 이제 여기 와서 보니까 또 그게 또 맞네요. 지금 예, 5월인데 예, 맞네 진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럼 응.
근데 여기 여기 잎이 너무 길어요. 다른 거에 비해서 잎도 길고 얘네 되게 아니 귤 자체는 되게 막 못생겼잖아, 솔직히.
그런데 이제 그 온주밀감도 만생종 늦게 수확할수록 이파리가 커.
응.
아.
아, 이제 빨리 먹는 것보다니.
얘들이 좀 곱다, 부드럽다 느낌이?
그리고 예, 부드럽고 이제 또 하우스다 보니까 또 이파리가 더 크고, 크지.
응.
예, 그런 것이 있고 다음에 달려 있는 모습이 다른 밀감처럼 여기가 길쭉 줄기마다 쫙 달렸잖아요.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온주밀감 틀리잖아요.
예. 예.
이렇게 가면은 그냥 이렇게 열매가 비슷해.
음.
근데 여기에 열매는 제일 끝에가 맛있고 이렇게 갈수록 좀 열매가 커져.
음. 아.
커가면 커갈수록 열매 당도가 또 떨어져. 그러면 나는 큰 걸 먹을 거냐 맛있는 걸 먹을 거냐 소비자한테 이야기를 해줘야 된다고.
아. 아. 일단 피해갈 수 없는 운명의 시간. 당도 측정. 예, 바로 들어가 보죠.
갖고 왔어요?
아, 갖고 왔죠.
있지.
항상 있어요.
거기 앞에 있네요. 잘 골라봐요.
어우.
조합장님, 예상치 브릭스 얼마?
브릭스 지금 13, 12.
13이요?
13?
우와!
18인데요?
이거 뭐야?
더 높은데요?
이거 잘못된 거 아니에요?
아, 잘못되지 않았어요.
아니, 안쪽 건데?
그래서 이걸 가지고 유통센터에서 이제 당도별로 이 13 이상, 15 이상, 17 이상 전부 이제 그 구분을 해줘야 돼.
아하.
그래서 왜냐 그런 차이가 나냐면은 이 꽃이 나오는 게 일정치 않아, 이게 한 달 차이가 나버려.
같은 나무에서도요?
같은 나무에서도. 꽃 나오는 게 지금 여기 막 꽃 나오잖아.
예, 예.
이 꽃이 이제 꽃이 개화가 돼도 끝에 꽃이 또 나온다고.
<clears throat>
그냥 그것이 벌써 이제 그 가지 끝에 달리느냐 안쪽으로 달리느냐 이거 있고, 다음 꽃이 아까 제일 나중에 당도 안 난 것은 꽃이 제일 늦게 나와서 한 달 정도가 좀 늦게 나온 것은 당이 또 떨어질 수도 있고.
아하. 이게 브릭스가 잘 나오게 하는 뭐 비법, 노하우?
뭐 비법은 뭐 그거는 많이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사실 이 지금 제가 해보니까 이 물 관리가 최고. 예, 물을 잘 조절을 잘 해야 당이 올라가지.
또 나오네, 물.
뭐 일반 뭐 우리 상식적으로 일반 무슨 제품으로 해서 뭐 당 올라간다는 거는 내가 볼 때는 별로 없고.
아하.
그래서 하고 또 이 제가 당 올리면서 지금 브릭스가 좀 꽤 올라오는 것 같은데 이 한 3년에 한 번 골분을 꼭 한번 이렇게 주시면은 그 좀 당 올라오는데 좀 당이 있는데 좀 효과가 있지 않은가 그렇게 봅니다.
아하.
이제 보시다시피 지금 풀도 하나도 없잖아요.
예.
걔가 지난 해 11월 달부터 물을 하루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한 20분 정도 썩밖에 안 줬어요, 지금까지. 그러다 보니까 그 지금 밭에 풀 날 그 물기 습기가 없잖아요.
예, 예.
그래서 그 당이 증가되는 것 같습니다.